음악방송에서 계속 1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저희가 이렇게 연달아서 두 곡의 발라드를 들려드렸는데 어떠셨어요?
여러분 제목 다 아시죠? 네, 첫 번째가 Remember Forever 곡이었고 두 번째가 달빛소리라는 곡이었습니다. 아시죠? 또 집에 돌아가면서 이렇게 좀 오늘의 추억을 생각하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네. 네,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 두 곡이 남아있어요. 네.
그러면 이어서 Bad Boy <laughs> 들려드릴게요.
Bad Boy 또 오랜만에 하는 건데 같이 좀 또 이렇게 들으시면서 춤도 춰주시고 아시죠? 그 그루브 아시잖아요.
알죠, 이거? 다 같이 해주세요.
네, 맞아요. 네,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Bad Boy 들려드릴게요.
네.